네, 여기서 저희가 준비한 상품은 다 끝났고 다시 삼십사 기 친구들의 공연을 보도록 해볼까요?
네. 네.
창립제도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. 저희 이제 세 명의 치명적인 여자들 사이에서 힘겨워하는 그 남, 그런 남사친의 이야기입니다. 제가 저 자리 대신 들어가고 싶네요.
어, 제가 이거 연습할 때 보러 갔었는데 정말 배꼽 빠지게 웃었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 매력적인 그녀들과 힘들어하는 그를 만나러 가볼까요?
고고롱.
고고롱.
선우야, 선우야,
선우야,
응?
우리 친구지?
우리 친구지?
우리 친구지?
우리 한 명씩 말해줄래?
응.
응,
응.
아니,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?
뭐가?
뭐가?
몸탕에 곰이 없었어?
아니, 남녀 사이에는 친구가 없대. 정이 들면 다 연인이 된대. 그럼 우리도 선우의 여자친구가 될 수 있단 소리야?
선우의 여친?
선우의 여친?
이런 미친?
얘들아 축하해줘. 나 처음 본 영화배우한테 데이트 신청 받았어.
그래서 나갔어?
그래서 나갔어?
정신 나갔어?
누구냐고? 강동원.
오.
그래서 내가 이렇게 꾸미고 나갔더니 뭐라고 했는 줄 알아?
오, 스타일리시한데?
오, 스타일 죽이는데?
오, 스트랄로 피테쿠스인데?
선우, 너 혼날래? 얘가 자꾸 나 탐내잖아.
나쁜 놈.
나쁜 놈!
얼마 전에 내가 비키니를 샀는데 얘가 자꾸 나 쳐다봐. 너 내가 갖고 싶어?
이거 그린라이트야?
이거 그린라이트야?
이거 셀룰라이트야?
귀찮아 죽겠어 정말.
음식 씹는 거?
아니, 내가 이렇게 이 앞에 나가서 이렇게 앉아서 네잎클로버를 찾는데 어떤 남자가 다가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애인 있어요 이랬더니 그 남자가 뭐라는 줄 알아?
왕 아까비.
왕 아까비.
왕 두꺼비.
얘들아 나 영화배우랑 사겨.
헐, 새끼쳐.
새끼쳐.
닥쳐.
누구냐고?
안 물어봤는데?
이서진. 그래서 삼시세끼 촬영장 갔더니 오빠가 만든 음식 먹어보라고 해서 내가 아 했더니 뭐라고 했는 줄 알아?
아, 귀티난다.
아, 귀엽다.
아, 귀다.
얘들아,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사진이나 찍을까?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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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
헐, 진짜 잘 나왔어. 우리 핸드폰 프사 바꿀까?
우리 핸드폰 부숴 바꿀까?
핸드폰 프사 바꿀까?
핸드폰 부숴버릴까?
아.